이곳은 동물원 한 구석의 육지거북 보금자리입니다. 엄마 거북과 아빠 거북은 알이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드디어 귀여운 아기 거북들이 알에서... 어라? 어... 음... 아, 두머리 거북 머리머리 지금 시작합니다. 아빠 거북은 새끼 거북들을 위해 동글동글한 양배추를 가져왔습니다. 음? 아니, 왜 양배추가 세 개뿐이야?
우리 새끼들이 세 마리니까.
무슨 소리야? 우리 새끼들 머리수가 네 개이니 양배추도 네 개가 있어야지.
하지만 머리머리에게 두 개를 준다면 다른 아이들이 질투하게 될 거야.
그렇게 엄마 거북과 아빠 거북은 한참을 고민하며 다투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사육사는 적응을 못하는 머리머리를 치료시설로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머리머리는 치료를 위해 연구실로 보내지게 됩니다.
테스트 엠 육 다시 이십육. 어.
어? 어? 어?
테스트 엠 육 다시 이십육. 불안정. 음, 아직은 부족해. 작은 거북아, 조금만 더 참으렴.
안녕, 내 이름은 작은 거북이야. 너희도 치료를 받으러 왔니?
뭐라고? 우린 아픈 게 아니야. 치료는 필요 없다고.
하긴 치료를 하려면 몸통을 하나 더 구하던지 둘 중 한 명의 머리를 떼어내야겠지? <laughs>
너도 치료가 되고 나면 더 이상 작은 거북이란 이름을 쓸 수 없겠구나.
맞아, 그땐 새로운 이름을 구해야겠지. 덩치가 커지고 나면 난 이곳을 벗어날 거야.
우린 치료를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 당장 이곳을 나갈 거야.
와?
작은 거북의 치료약을 덮어쓴 머리머리는 점점 거대해져 갔습니다.
어?
거대해진 머리머리는 가족들을 만나기 위해 동물원을 향해 걸어나갔습니다. 머리머리는 가족들을 만나기 위해 동물원을 향해 걷기 시작했습니다. 머리머리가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거나 달아났습니다. 하지만 머리머리는 가족들을 만나기 위해 계속해서 걸었습니다. 경찰차들이 머리머리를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머리머리는 계속해서 걸었습니다. 헬기도 날아왔습니다. 하지만 머리머리는 계속 걸었습니다. 머리머리는 끝없이 걸었습니다. 엄마를 만날 때까지.